여자인 친구들이랑 얘기해 보면 그런 게 좀 있어요. 딱 봄 되면 아, 나도 연애하고 싶다.
맞아.
그럼
그리고
맞아요.
평소 기준치보다 조금 떨어지는 남성이어도 그때 들이대면 좀 더 효과적으로 공략할 수 있습니까?
나랑 장원이 형도 되겠네.
안 돼!
종윤이는 그 혹시 여러분들은 대놓고 누구를 좀 유혹해 본 적이 있으십니까?
유혹.
유혹.
대놓고 진짜 티나게.
대놓고 유혹은 항상 그 사귀기 전에 하는 거 아닌가요?
아니 문선이 누나는 그렇게 해.
전 경험이 없어서. 저는 기억에 남는 게 지난주에도 얘기했던 그 이불만 두르고 그 내
그죠, 그죠.
그분
방문을 두드렸던 그 여성분.
어.
그분 말고는 딱히 뭐 기억나는 건 없는.
나한테 다가온 사람
진짜 100% 시그널이다 싶은 사인을 보내본 적이 있으십니까?
있죠.
먼저 보낸 거.
있죠.
언제? 어떻게?
주로 이제 술을 마시다가, 예, 술 취한 척.
어떻게 했어? 움켜줬어?
아.
네?
<laughs>
<laughs> 그럼 잡혀가지 않나요?
취한 척.
<laughs> 네, 술 취한 척.
취한 척.
찌개 머리 담그고 막.
아, 그건 안 돼.
<laughs>
그건 싫어하더라고요, 남자들이.
아, 예, 예, 예.
아, 취한 척을 하는구나.
<laughs> 그죠, 그죠.
멀쩡한데.
취한 척해서 어떻게 합니까?
취한 척해서 뭐 이제 약간
그거 뭐 기호봉 왜 여기 있어 이렇게.
어디로 데려가도 모른 척합니까?
이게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어릴 땐 잘 몰랐어요. 진짜 찌개에 머리 담글 정도로 취한 척 해야 되는 줄 알고 감자탕에 머리 담그고 이랬는데 싫어하더라고요, 그거는.
그렇지, 들깨보고
그것도 연기를 해봤다고?
해봤죠. 해봤죠. 그런 것도 해봤죠. 왜냐면 봐봐, 쓰러져 이렇게 취한 척 해야 되는데 앞에 뭐 치우고 취한 척 할 수 없잖아요.
너무 모조적이야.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해봤는데 또 남자애들이 그런 걸 싫어하더라고. 아, 왜 저래 막 이러더라고요.
아.
그래가지고 이걸 분위기를 봐가면서 해야 되는구나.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약간 막 취해서 이제 좀 몸을 못 가누는 척 막 이렇게 하면은 괜찮냐고 이제 옆에 와서 앉잖아요. 그럼 그때 이제 기대고.
아, 기대고.
기대고.
네.
그냥 이 정도 사인이면 그냥 사귀려는 목적으로 이렇게 사인을 보내는데 그 남자는 그날 쇼부 보려고 하는 행동들을 해.
그럼 뭐 옳다구나.
콜! 오늘이다!
아, 너도 같은 목적이었구나.
야, 어메이징 코리아네요.
야.
예,
에.
네, 내가 봤을 때
신여성이에요.
좋아요.
지구상의 모든 여성들의 마인드를 그 손문선을 기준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만큼은.
예, 맞아요.
<laughs> 아니 근데 저는 솔직히 뭐 처음 만나거나 아니면은 좀 몇 번 안 만나고 잘 모르거나 이런 사이에 그런 거를 시도해 본 적이 없고 되게 낯을 많이 가리는 타입이긴 해요. 그래서 거의 이제 다 됐다 싶은 시점. 근데 제가 만났던 분들 중에서는 그렇게 다 됐다 싶은 시점까지 막 약간 선비처럼 구는 분들이 많았어요.
아. 아하.
어떻게 묵을 벼루를 갈고 있던가요?
그럼 어쩔 수 없이 이제 <laughs> 계속 계속 가라.
뭐 어떻게 하면 선배였어?
써야 되는데 이제.
얼마나 갈라 그러는
근데
글씨
거야.
글씨 쓸 때 됐는데 계속 가라.
그러니까.
계속 가라.
뭐.
연장을 쓸 때가 되는데
그래.
그러니까.
아직 계속 연장을 연마하고 있는 거야 이렇게.
예.
네.
예, 유독
먹이 다 갈려가지고 이제 나중에 손가락으로 집어서 돌려야 되는데
<laughs>
조약돌만 해줘가지고 손가락으로 돌려야 되는데도 계속 가라. <laughs>
예.
유독 그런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게 타이밍을 못 보는 거예요. 남자들이 은근히 소심하거든. 그래서 남자들은 여자들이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확신이 들지 않으면 잘 딱 하기가 쉽지 않거든.
음.
깨질까봐. 잘 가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게 완전 부스러질까봐.
어.
예.
저 손 잡는 타이밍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썸에서 이제 조금 더 진전하려면 조금 덜 취한 상태에서 손을 잡아도 될 것 같은 분위기가 무르익으면 막 심장 터질 것 같아요.
음. 그치, 그치, 그치.
그지?
막 심장 터질 것 같아. 이거 막 뿌리치면 어떡하지? 뿌리치면 어떻게 하지? 라는 그 뒤에 시나리오까지 생각을 해서 들어갔다 손잡는데 아무 말 하면 나도 모르게 <laughs> 한숨이 놓여.
그게 생각해보면 손잡을 때가 섹스보다 더 떨리는 것 같아요.
<laughs>
그지?
맞아요.
훨씬 더 긴장돼.
훨씬 더 긴장돼.
맞아요.
미칠 것 같아요. 이 진짜 이게 listen to my heartbeat예요.
그게 더 돌아버려.
<laughs> 진짜.
진짜. 왜 이렇게 박수 치죠?
장현은 또 지금 나왔어요.
또 빠졌습니다, 또.
예.
아, 그때 그 감정이 너무 좋지 않아요?
<laughs>
아니 막 진짜 뽀뽀만 하는데
미치지, 미치지.
그때가 더 돌아버려.
심장이 막 터질 것 같지
그지, 터질 것 같지 마.
그래.
막. 그리고 막 여기가 막 쿵닥쿵닥 하는 게 막 느껴질까 봐 막 창피한데 딱 보면 이 사람도 막 쿵닥쿵닥. 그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와.
아, 진짜.
근데 계절마저 봄이야.
<gasps> 아.
아, 좋죠.
야외고,
밤 공기고 막.
예.
밤 공기고, 봄밤이야, 봄밤.
<gasps> 야.
너무 좋죠.
살랑살랑 바람 막 불어오고 인적 드문데 가로등 하나 있어.
<gasps>
벚꽃 있고.
진짜 좋다.
진짜 어떡하지?
아, 봄에.
<laughs>
우리 여성 동지들이 굉장히 좀 많이 외로우신 것 같습니다.
근데 진짜 <laughs> 매번 말씀드리지만 봄이 오면 더 살랑살랑해집니까?
<laughs>
완전히 더가 아니고 더더더더더더.
그치. 완전.
아니 왜냐면 이제 봄이 얼마 안 남았어.
얼마 안 남았지.
그래요. 진짜 한 두세 달이면
한 달 지나면 봄이야.
자, 우리 용사 여러분들, 자,
바로야.
네.
지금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몸을 약간 갈고 닦고 정제하고 의관 정제를 하고 있어야 돼. 그래야지
네.
아.
준비된 자가 봄의 기회를 잡는 겁니다.
맞아. 저
그쵸.
네.
예전에 저희 쓰리연구전 할 때 저희 봄 시즌에 할 때가 있었는데 제가 그때 거의 막 병이 걸린 적이 있었어요. 너무 살랑살랑 거려가지고.
그럴 때
그때
그래서 그때 막 혼자 사랑에 빠지고 난리도
있지.
그게 이제 속된 표현으로 발정 났다고 하잖아요.
아니었잖아요.
<laughs>
맞아.
발정 난 거지.
예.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예.
인정, 인정.
그러니까 너무 연애가 너무 하고
<laughs>
아, 그렇지.
싶어.
그럴 때가 있어.
그때 제 몸에서 이상한 냄새도 났어.
페로몬, 페로몬.
<laughs> 평소에 맡아보지 못한 냄새. 장효윤 여기서 겨드랑이에서 나오는 냄새였구나.
오빠한테서 나는 냄새였어요.
<laughs> 그거는 누가 맡아도 알아. 입냄새니까.
<laughs>
근데 그런 냄새가 아니었다고. 네.
근데 진짜 확실히 여자인 친구들이랑 얘기해보면 그런 게 좀 있어요. 딱 봄 되면 아, 나도 연애하고 싶다.
맞아.
그럼
그리고 막 이러한 감정이 막 간질간질한 거예요.
맞아요.
말랑말랑하고.
그리고 누가 약간 쓱 다가와 주거나 건드려주길 바라는 마음 또 생기겠네.
나타나라 제발.
평소 기준치보다 조금 떨어지는 남성이어도 그때 들이대면 좀 더 효과적으로 공략할 수 있습니까?
제 기준치에서 더 떨어지면
아, 기준이 굉장히 낮군요. <laughs> 예.
떨어질 데가 없다, 지금.
아.
그러면 나랑 장원이 형도 되겠네.
아니, 말을
안 돼!
<laughs>
종윤이는
아, 임자 있잖아요.
아니, 종윤이 없다, 헤어졌어.
없다고 했을 때 없다 없어.
헤어지고 너 때문에 헤어졌대.
되게 <laughs>
씨려다. 사람 차별하고 자빠졌네. 씨발 기분 족같네. 돈 드냐? 돈 드냐고.
그 거짓말하게 돈 들어? 월급은 여기서 받아먹고 충성은 엉뚱대 가서 맹세?
오창석 이 씹새끼 너 나랑 같은 처지야 지금. 나한테 승 몬다. 진짜 그런가 봐. 저는 가을에 꼭 가을 타거든. 심각하게 한 번씩.
저도 그래요.
딱 정확하게 일주일이야.
남자는 가을, 여자는 봄.
여성분들은 봄이고.
그러니까 난 딱 한 일주일 동안 되게 싱숭생숭하고 오히려 더 자중하지. 왜냐면 그때 그 마음 가는 대로 행동하면 사고 치거든.
아.
그러니까 그때가 여자들 봄처럼 그 약간 설레는 거예요? 아니면은 외로운 거예요? 뭐 어떤 거예요?
외로운 것 같아 남자들은. 외로워서 일탈하고 싶은 욕망?
근데 여자들은 외롭지는 않지 않아요?
그러니까 외로운 느낌이랑 봄에 좀 달라, 그죠? 봄에 약간 설레 그냥 막.
외로워서가 아니고 아 외롭다 이게 아니고 예.
그죠? 설레죠.
그러니까 이런 뭐야?
영화 대사 한번 해도 돼요? 벌렁벌렁 하나 막. <laughs>
<laughs>
야, 그 대사 진짜 처음 들었을 때 대학생이었거든요. 엄청 충격적이었거든요.
진짜.
예.
지금 들어도 자극적인.
문선이 누나 나만 쓰는 줄 알았는데 <laughs> 영화에 나오니까 깜짝 놀랐다고.
<laughs> 이거 나만 하는 거 아니었어?
저거 내 유행어인데?
내 밈인데.
<laughs> 저 내가 만든 건데.
<laughs>
<laughs>
그래서 효연 씨는 있어요? 그 막 그 설레는 봄 기운에 누군가
뭐가요? 아 유혹을. 근데 저는 그 좋아하는 남자가 생기잖아요. 그러면 되게 낯을 가려요. 그래서 오히려 친해지는데 되게 오래 걸려요.
오히려.
1시간 20분 정도야.
오래 가리네. 오래 가려.
네.
그 다음부터는 완전 오픈인 거지.
<laughs> 축구 경기 끝나기
81분부터.
예.
전에.
<laughs>
<laughs>
아 있네요.
어.
이게 제가 저랑 되게 친한 언니랑 그 언니의 친구인 오빠, 이 오빠도 제가 한두 번 봤었고 그렇게 좀 자연스럽게 만났던 자리였는데 처음 봤는데 되게 괜찮은 거예요.
어.
그날도 얘도 저한테 되게 긍정적인 시그널을 막 보내더라고요. 그래서 뭐 저는 거기에 있다가 2차로 다른 데를 가려고 했는데 아 가지 말라고 막 잡고 그래서
그럼 사인이죠.
어.
그분이 가지 말라고 해서 저는 그 다음 그 차를 취소하고 안 갔어요.
아, 응해줬어 또.
좋아, 좋아,
야.
어, 된다, 된다.
좋아.
사귈 것 같다. 근데 그 다음 날부터 개인적으로 연락이 없는 거예요.
아,
어.
그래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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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다가 그 넷이서 다시 한 일주일 정도 지난 후에 다시 만났어요.
음.
술도 막 많이 먹고 놀다가 이렇게 제가 이렇게 그 친구가 이렇게 슬쩍 이렇게 손을 잡는 거예요.
오.
술자리에서
네, 손 잡은 김에 제가 이게 술 취한 척하고 딱.
기댔구나.
기댔구나.
응.
음.
아, 아유, 완전히네.
야, 남자의 심장 터졌겠네.
난리 나지.
근데 딱 기대고 있다가 그때 이제 이렇게 슥 앉더라고요. 근데
어.
오.
앉는데 이 친구 막 심장 터지는 게 너무 막 벌렁벌렁한 게
쿵덕쿵덕쿵.
쌍놈 새끼가 사귀기를 한 것도 아닌데 벌써 안 와?
이렇게 쓱 앉더라고요.
쿵덕쿵덕쿵덕. 네.
이렇게. 근데 나도 막 이렇게 취한 척하면서 했는데 이게 정신은 멀쩡하니까 막 심장이 미친 듯이 뛰는
어.
너무 두근거리고.
거예요. 네. 그래서 결국 그날부터 사귀었어요.
<gasps>
오.
썸 타는 관계들 이제 살짝 뭐 손끝과 손끝이 닿아 있어. 어떻게 앉아 있는데 그러면 거기 온 감각이 집중되잖아.
맞아요, 맞아요.
진짜 예민해지죠.
아, 진짜 막 손 찌릿찌릿찌릿 하잖아요.
그래.
조금만 움직이면 떨어질 수 있으니까 그 자세 유지하려고 노력하고.
맞아, 맞아, 맞아. 이렇게 기대면 여기 땡기고 허리 아프거든요.
그래.
아, 허리 아프지 막 움직이진 못해. 맞아.
<laughs>
저는 한 8년 동안 알고 지내던 동생한테 고백할 때 역시 그럴 땐 술 기운이 최고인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음.
그래서 학교 선후배로 지내다가 걔가 나 소개팅을 해줬는데 대화가 잘 안 풀려가지고 그 친구를 불렀는데 그 친구가 그 장소에 들어오는 순간 아, 저 친구구나.
음.
잡아야겠구나.
아, 나의 마음은 저 친구한테 있었구나.
느껴져요.
느껴지더라고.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뭔가 핑계를 만들어가지고 이제 데킬라를 먹고, 아, 술을 잘 먹지도 못하는데 데킬라를 그 친구는 원래 술을 잘 먹는데 둘이 데킬라 한 병을 먹었어요.
데킬라. 아.
어우.
근데 그날따라 긴장하니까 술이 안 취하는 거야.
아.
아, 맞아요.
입이 안 떨어져. 이게 8년을 선후배로 지냈는데 게다가 얼마 전에 걔가 나한테 소개팅까지 해줬는데 그 사이에서 어떻게 얘기하냐.
아.
그러니까 이게 8년이 날아간다는 생각도 있을 거고 마음이 좋은데 그래도 이렇게라도 그냥 오랫동안 계속 보는 게 더 나을까? 이런 거에 대한 엄청난 내적 갈등 중에 얘기를 해야 되거든. 근데 내 마음이 정해져 있으니까.
그때 내가 진짜 그냥 내 입에서 나온 말이 내가 평생 놓치고 후회하는 것들이 참 많은데 원래 인생이라는 게 그런 것 같은데 너는 놓치고 싶지 않다고.
와닿습니다. 아.
그랬더니 그 친구가 생각할 시간을 달라 그러더니 한 3, 4일 있다가 이제 승낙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너무 길었겠다.
3, 4일 너무 길었겠는데?
3,
미친 줄
그치.
4일이.
알았지 진짜.
예.
미친 줄 알았지.
오만 시나리오 또 나, 뭐 그래 뭐 어쨌든 오빠 동생 지내 뭐 이거 하려고 하는 순간도 있을 거고 당연히.
그렇지.
네, 그때부터 저는 믿기 시작했어요.
그래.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을.
아.
네, 나한테만 시간이 천천히 가더라고.
아.
아.
아, 네, 그래서 8년 동안 알고 지내던 친구랑 그 친구랑 스킨십이 상상이 안 되는 거야.
아우.
마음은 좋은데
진짜.
어.
아유 뭐 또 되니까 또 뭐.
아, 그런 게 어딨어요.
아이.
호감이 생기면 다.
뭐, 그러니까 이 남녀 사이에 뭐 10년 지기, 20년 지기
그런 거 개뿔 없습니다.
아 진짜 남녀 사이는 그런 거
다 개뿔 필요 없어요.
예.
없어요.
한순간입니다. 한순간.
그럼요. 남사친 여사친 다 안 됩니다.
그러니까 남자 여자 사이는 그냥 뭐 지인이거나 그죠? 아는 사이 이렇게 아는 사이이거나 애인이거나 둘 중에 하나는 친구는 안 되는 것 같아요.
맞아. 그럼요.
음.
예.
언제든 변질될 수 있기 때문에.
친구 있다는 사람 다 개자식들입니다.
옆에 개자식이 있잖아요. 동네
<laughs>
아, 전 진짜 가능해요.
남자친구들 무슨 개떼처럼 끌고 다니잖아.
개대죠.
저는 진짜 완전
아 그러니까
야,
가능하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남자친구랑 나 친구랑도 가능하다.
<laughs>
쌉 가능인가요?
어우, 진짜
싹 가능.
<laughs>
개떼였네.
<laughs> 아 그러니까 이게 지금은 친하게 느껴지게 친구처럼 느껴지겠지만 이제 조금 더 시간이 지나면 아마 이제 그 사람들이 지인이 될 거예요.
그분 나도 가입하자.
그러니까 완전 지금처럼 그러니까 한때 친했던 친구 사이로 계속까지 못할 거예요. 그렇게 되더라고 보통.
그러니까 저도 결혼하고 이제 그쪽도 결혼하고 각자 가정이 생기면 뭐 이렇게 될 수도 있겠지만 저랑 제일 친한 뭐 그 남사친이랑 절대 이게 맺어질 확률은 0.
그래 그렇게. 음. 음.
0%.
아, 그치.
0.0%.
모른다고 봅니다.
아.
<laughs> 모른다고 봅니다.
남자들의 마음도 그럴 것인가?
그렇지. 그 사람은 0.01이라고 생각할지도 모르죠.
그럼요.
네.
아닙니다.
그래요?
패스.
자, 이렇게 얘기하다가 결혼해서 애 넷 낳는 사람도 봤어요.
친구끼리 결혼해서.
지금 효윤 씨가 마음이 확실하지 않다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인생은 모르는 거다. 이
아, 그럼요.
아, 그렇지.
인생
얘기를 하는
예,
몰라요.
거야.
그래.
인생 몰라요.
자연 아나운서가 뭐 그렇다는 얘기가 아니라.
인생은 모르는 거다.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예.
네.
어쨌든 아직은 한겨울이지만 또 봄 이야기에 잠시 또 설레어 봤습니다.
아, 네네.
빨리 봄이 왔으면 좋겠어요. 이 코로나도 좀 날아가서 마스크도 좀 벗고.
맞아요.
근데 올해까지는 마스크 써야 될 것 같다 그러더라고.
아, 맞아요.
저도 올해 말까지는 좀 써야 되는 게 아니라는 얘기를 막 하시더라고요.
음.
네.
예.
이게 지금 뭐 많은 학자들이 지금 방금 페이스북에서 본 건데 다시 한 번 더 팬데믹이 올 수 있다.
아, 싫어.
한 번 더.
그 시점이 이제 3월 말에서 4월 초가 될 가능성이 있다.
그러니까 백신 나오고 막 그러니까 안이해져서.
더 마음 풀려서.
근데 뭐 이렇게 그런 또 슬픈 얘기 답답한 이야기보다는 그냥 좀 잘 돼서 마스크는 못 벗더라도 백신도 나오고 하니까 예, 마음만큼은 좀 편했으면 좋겠다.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예.
9시 제한도 좀 풀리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아, 맞아요. 그래야 자영업자들도 삽니다.
네, 진짜.
네네네. 그래서 좀 데이트도 좀 이 연인들 봄밤에 이렇게 가로수길도
아, 그러니까요.
밤에 그냥
걷고.
아, 벚꽃.
걷기만 해도 좋은데, 예, 별거 아닌 거리에도.
맞아요.